만남은 그의 당구 인생의 중요한 사건이 됐습니다.
제 의지가 꺾일까봐 아시는 당구장 주인분한테 바깥에서 문을 잠그고 가라. 문을 잠그고 가면 제가 당구장 바깥으로 안 나가게 되니까 그 안에서 당구를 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입장을 만들었던 거죠, 스스로. 같은 뭐 형태를 놓고 밤새 쳐봤던 기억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했어요?
거의 1년 넘게 그런 시절을 보냈었죠.
그의 이런 노력은 곧 실력으로 이어졌고 각종 대회를 석권하던 그에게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네, 이거 뭐 한 점이면 저 김정규 선수는 게임을 끝내는
1998년 방콕 아시안게임에 당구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면서
네.
포인트인데요.
국가대표 선발전에 나가게 된 것입니다.
자, 세트 스코어 2대 1로 앞서 있고 14대 12 마지막 한 점
아, 네.
끝내는군요. 아, 15대 12, 15대 12로 세트 스코어 3대 1로 마감을 시키는 김정규.
당시 그의 금메달 획득에 거는 당구계의 기대는 컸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동메달. 대한민국 최초의 아시안게임 당구 메달리스트가 되는 큰 성과였지만 김정규 씨에겐 지금까지 아쉬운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당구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이끌어내고 스포츠로서의 위상을 세워야 한다는 그의 사명감은 선수로, 코치로, 태극마크를 달고 국제무대에 서면서 자연스럽게 자라났습니다. 오늘은 아카데미 회원 한 사람의 집을 방문하기로 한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별장을 지어서 이렇게 잠깐 잠깐 들으려고 그러다가 너무너무 좋아서 그냥 이걸 살고 있어요. 거실을 두 개를 만들어서 여기 당구대용으로 당구대만을 위한 이 위에 조명 보세요. 이게
재작년 국가대표 코치직에서 물러난 후 1년여의 준비를 거쳐 일반인들을 위해 당구를 가르치고 건전한 고급 스포츠로서 즐길 수 있는 장을 마련한 김정규 씨.
70선에서 80을 친다면 150이 나오는 거예요. 20 이하는 아니군요. 그렇죠. 20 이하에서 사용하면 안 돼. 20 이하는 맥시멈으로 맥시멈.
하지만 장소 불문, 도움과 가르침을 청하는 이들을 직접 찾아다니는 일도 마다치 않습니다.
교수님이 팁을 좀 많이 잘 못 주셔. 여기서 이렇게 교수님 치시는 스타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주시고 이대로 나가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거든요. 이게 전부 공이 그 반사각이 좁혀지니까. 예. 여기서 이제 팔로우만 그대로 이렇게 큐 선대로만 이렇게.
저는 전혀 회전이 안 먹었었네.
교수님이 아까도 치시면서 그 정확하게 그 자리를 그대로 밀지를 못해요.
큐를 미는 힘과 큐와 공이 부딪히는 타점, 공의 회전 속도와 방향, 공이 테이블에 부딪혀 꺾이는 각도 등 순식간에 수많은 요소를 계산해내야 합니다.
여기서는 좀 막 공을 이제 팍팍 때리시는데 지금 회전을 조금 못 주셨는데도 지금 예, 그러시는 거는 연습을 좀 하셔요. 브릿지에서 이제 좀 사이드 브릿지에서 굉장히 약하신 거예요.
게다가 계산을 정확히 했다고 해도 몸이 제대로 따라주지 않으면 안 되는 스포츠.
그렇죠, 그렇죠.
당구는 그런 스포츠입니다.
예. 이 부분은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가능하시면은 그 빠르게 치시는 게 아니라 천천히 길게 이렇게 이제 팔로우가 제대로 되시면은 공 형태는 지금 뭐 이렇게 많이 복잡한 건 아니니까 정확하게 치시잖아요.
아, 이거 됐다.
자신 있게 치시면 <laughs> 정확하게 치실 수 있어요.
지금 강단에 서 있는 걸 상상했어서 제가. <laughs> 경학생들 앞에서.
계산한 대로 몸을 움직인 대로 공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맞았을 때 느끼는 쾌감은 그 어떤 스포츠에 견주어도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예, 80에서 이제 이쪽 그 중쿠션에서 코너에서 이제 코너를 치실 때 여기 포인트로 향해서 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아, 이게 오늘 엄청난 걸 내가 배우네, 제가. 엄청난 걸 배워.
항상 저한테는 많은 걸, 좋은 걸 많이 배우시죠.
글쎄요. 항상 엄청난 걸 배우는 것 같아요.
<laughs>
공이 굴러가는 그 원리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매료가 되는 것 같아요. 그저 조금만 힘을 줬을 때 공이 쿠션의 탄력을 받는 게 달라지는 것이고, 때렸을 때랑 밀었을 때 공의 각도가 달라지고, 야, 이거 정말 이렇게 빠져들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이거 중독성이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15세기 프랑스에서 귀족들의 스포츠로 시작돼 서민들에게까지 보급된 당구. 우리나라에서 처음 당구를 즐긴 이는 순종으로 1912년 창덕궁에 당구대가 설치된 것이 그 시작이었는데요. 지금까지도 서양에서는 당구가 상류층의 사교 모임에 빠지지 않는 신사 스포츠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늦은 밤 김정규 씨의 아카데미엔 아직 불이 밝혀져 있습니다. 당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지만 여타 스포츠에 비하면 많은 부분 부족한 것이 당구계의 현실. 김정규 씨는 요즘 당구의 이론화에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골프나 다른 스포츠처럼 그 지금 체계화된 그 시스템이 지금 당구에서는 아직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하나의 그 교과서처럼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생각에 체계화된 시스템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선배로서, 지도자로서 그는 당구계를 위해 자신이 해야 할 역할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당구가 이 땅에 들어온 지 100년. 그러나 당구가 대한체육회 정식 스포츠 종목으로 인정된 것은 불과 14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김정규 씨가 찾아온 곳은 대한당구연맹.
안녕하십니까.
현재